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불을 사러 가시기 전에 이불이 도대체 어떤 원단이 있을까, 그리고 어떤 원단을 사야 좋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오늘도 설명 다 들으시고 제가 문제를 하나 낼 거거든요. 그 문제에 맞춰주시는 한 분에게 저희가 이렇게 이브자리에서 예쁜 이불을 선물 받아서 드리니까 끝까지 들으시고 댓글 달아주세요. 이불은 어떤 원단이 좋을까요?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불 사러 오실 때 이불이 어떤 원단이 있는지 잘 모르시고 오시고 또 어떤 원단이 좋은지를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불 원단은 어떤 게 있고 어떤 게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할게요. 일단 이불은요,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돼요. 이불 원단으로 쓸 수 있는 거는 면이나 마제품. 마제품은 린넨이라든지 못이라든지 삼베 같은 거. 그렇게 면이나 마제품이 진정한 천연 섬유고요. 그 다음에 그 천연 섬유를 흉내를 내거나 아니면 천연 섬유처럼 만드는 제품들이 나무를 이용해서 만든 재생섬유인데요. 그 재생섬유 원단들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모달이나 텐셀, 인견 이런 종류가 이제 재생섬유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학섬유, 합섬이죠. 어떤 말로 표현을 해도 일단은 석유로 만든 원단, 폴리에스터, 나일론, 마이크로 화이바사, 이렇게 화학섬유로 만든 원단들, 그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기능성 원단들, 예를 들어서 수영복이라든지 등산복이라든지 헬스복 같은 거는 모두 천연 소재 제품을 쓰는 게 없어요. 시대가 좋아지면서 기능성 화학섬유로 다 대체를 했고, 그런 원단들이 좋기 때문에 국가대표 선수들은 다 화학섬유 옷을 입고 출전을 하잖아요. 그런데 왜 유독 이불에는 그런 화학섬유를 안 쓸까요? 그런 거에 대해서 소비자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잠자리라는 게 과연 어떤 잠자리가 가장 수면을 취하기 좋은 잠자리인지를 생각해 보시면 아시는데요. 우리가 잠을 잘 때 어떤 한정된 장소에서 타퍼나 매트리스나 이런 곳에서 움직이지 않고 5시간, 6시간, 7시간을 자다 보면 자면서 흘리는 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땀을 흘리거나 더위를 타거나 추위를 탈 때 사람 몸에 가장 좋은 원단은 천연 소재예요.
면이나 마 제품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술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면이나 마 제품처럼 천연 소재 제품이 이불에 쓰는 원단으로는 가장 좋은 원단이고요. 그리고 또 지금처럼 기술이 좋아졌음에도 그런 천연 소재의 제품을 만들려고 재생섬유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땀을 흡수를 잘한다든지 시원하게 한다든지 따뜻하게 한다든지. 그런데 그런 기능을 가장 못하는 게 화학섬유거든요. 소비자분들이 그거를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화학섬유의 가장 큰 장점은 크게 보면 썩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변색이 안 된다는 거. 그거 외에는 다른 장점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불을 위해서는. 어떤 기능성 제품을 갖다가 이불을 만들더라도 썩지 않는다는 거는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색깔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 하나만으로 이 화학섬유를 쓰기에는 우리 몸이 너무 많은 땀을 흘리고 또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덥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소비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리 기술이 좋아져도 천연 소재를 대체할 수 있는 거는 없다. 특히 잠자리에서는. 그래서 이불을 구입하실 때 다른 거는 하나도 안 보시더라도 천연 소재의 원단만 쓰셔도 절반은 성공하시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시대가 좋아졌는데도 이불만큼은, 침구류만큼은 화학섬유로 대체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재생섬유라는 거를 만들었다는 거, 그거를 소비자분들이 아시고 잠잘 때 땀 흡수를 잘해주고 내보내주는 천연 소재를 꼭 쓰셔서 쾌적한 잠자리, 따뜻한 잠자리, 시원한 잠자리에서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불 사러 가실 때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될 거는 첫 번째, 천연 소재의 면이나 마제품을 쓰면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천연 소재의 면이나 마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재생섬유, 모달이나 텐셀, 인견 이런 제품을 구입을 하시라는 거. 그리고 어쩔 수 없거나 아니면 폴리에스터 원단이 좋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폴리에스터 원단을 구입하시는 거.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원단이 쓰여진다는 거를 참고하시고 꼭 이불 사시기 전에는 원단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단이라는 거는 면도 다 같은 면이 아니고 린넨도 다 같은 린넨이 아니고 모달도 다 같은 모달이 아니니 가능하면 그 원단 중에서 가공이 잘 된 면이나 마나 재생섬유를 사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소비자분들이 말씀하세요. 가끔 나는 그냥 싸구려 이불 1년에 한 번씩 갈을 거야. 그게 더 좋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이불은 유행을 타는 물건도 아니고요. 인테리어 소품도 아니에요. 우리가 숙면을 취해야 다음날 활기차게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불은 가장 이불에 맞는 기능을 가진 천연 소재 제품을 덮으셔야 행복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가지실 수 있으니까요. 좋은 원단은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0년 이상을 써도 먼지도 안 나고 잘 떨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잠잘 때마다 행복해요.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바꿀 생각 하시고 폴리에스터 원단 쓰지 마시고요. 좋은 이불 사셔서 관리 잘 하셔가지고 5년, 10년 그 이상 행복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문제를 낼게요. 잠잘 때 가장 좋은 원단은 어떤 거다? 그 천연 소재 원단 이름 한 가지 적어주시면 되고요. 닉네임하고 같이 올려주세요. 그러시면 저희가 그분한테 이브자리에서 협찬하는 이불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